독립운동가 고 이의복 이자 의자 복자의 아들 이철희입니다. 아버님께서는 만주 독립군의 거장 이장령 장군의 장자로서 신흥무관학교 이제 일 년 수료해가지고 군무에 투신해, 투신해가지고 천구백이십오 년 이월 화순현에 소개, 소재하던 정의부 소위로 임관해가지고 그, 그때부터 이제 독립운동을 계속했지요. 이제 해방되기 전까지. 할아버님은 일찍이 저기 만주로 망명해가지고 이제 독립운동을 계속 하다가 그 저기 청산리 전투니 뭐니 그러는데 그, 그때 저기 지휘를 하고 그때 이제 한 사십, 사십 년에 삼십이 년인가 그, 그 당시에 이제 일본군 흉탄에 이제 저기 서거하셨고, 예, 우리 저기 어렸을 때 대, 대전에 거기 사, 살았었거든요. 거기서 살아가지고 아버지가 그냥 가끔 가다가 이제 그, 그런 말씀 하셨지요. 여기 뭐 자기가 이제 독립운동을 했다는 그 이제 경험담 같은 거, 그거 하고 이제 각종 신문에 이제 인터뷰하고 전에 저기 한 거 마냥 그렇게 하고 이제 그, 그 후로는 잘 뭐 그 특별하게 저기 하신 말씀 없는 것 같은데. 어려웠던 점은 많지요. 뭐 그, 그 당시 저기 독립운동 한 사람들을 그렇게 그냥 정부에서도 크게 대우를 안 해주고 그냥 뭐 또 일부에서는 또 뭐 친일파로 그냥 막 몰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, 옛날에는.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아쉽고 그렇죠. 뭐. 그리고 이제 거기 독립운동을 하려고 하니까 또 뭐 어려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. 이렇게 여건상 그냥 뭐 여기 대한민국에서 한 것도 아니고 이국 타향에서 하니까.
독립운동에 대해서 좀 그 독립운동이라는 게 참 그 우리가 저기 일제 삼십육 년도 삼십육 년간을 저기 일본의 치하에서 저기 노예 생활 한 거랑 마, 마찬가지 아니에요? 그거를 좀 명심해가지고 국민 개개인이 좀 분발해가지고 앞으로는 국력을 좀 튼튼하게 하고 앞으로는 이제 이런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-, 좋겠습니다. 아주 뭐 특별하게 기-, 기억에 남는 건 없고 여기 뭐 형제들하고 좀 의, 의리 좋게 잘 사-, 살으라고 이제 그런 유-, 유언을 나-, 남기셨죠, 이제. 예, 그렇죠. 아무래도 옛날엔 그냥 막 허덕이고 그냥 다 살고 했으니까 지금은 좀 부유해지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국가도 부유해지고 개인적으로도 좀 괜찮게 하니까 좀 뭐 하늘나라에서 편안히 좀 지냈으면 좋겠죠. 뭐. 지금 다 도-, 돌아가셨으니까 뭐. 그런 우리가 저기 그 아무래도 독립운동을 하게 되면 위험을 무릅쓰고 해야 되니까 이제 그, 그런 것도 이제 자식들한테 좀 교육을 좀 시켜가지고 국가에 좀 빛이 되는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다. 그런 얘기죠. 우리가 저기 역사에 대해서는 우리도 마-, 마찬가지지만서도 이렇게 자꾸 교육을 시켜가지고 좀 그게 어려서부터 그게 좀 인지가 돼가지고 그 국가에서 이제 하는 방향이라든가 옛날에 그 특히 뭐, 응? 일본 저기 통치하에서 서러움을 받은 일이라든가 그런 일을 다시는 두 번 다시는 겪지 않도록 역사 교육을 좀 철저하게 좀 시켰으면 좋-, 좋겠습니다. 그거 아주 그냥 어려서부터 그 인식이 되-, 되게끔.